치킨 커리 덮밥 콤보 이거 먹을까? 근데 여기 이십사 시간인가? 음... 어?
어, 사라졌어.
나 모르고 귀환비서 썼어요.
튕겼나요?
동부여임.
오늘은 여기까지인가?
<laughs> 갈까요?
<laughs> 어이가, 어이가 없네. <laughs>
오, 오 분 뒤 다시 갈 수 있습니다.
고구려를 갔다고? <laughs>
아, 가기 귀찮네.
하기 싫으면 싫다고 말하라고. <laughs>
비서류 제발 대문자로 바꿔주삼. 원장님 마이크 어떤 식으로 쓰세요? 노이즈 제거도 하시나요? 아, 네, 그럼요. 노이즈 제거도 하고 있습니다. 노이즈가 들어가나요? 근데 노이즈 제거가 완벽한 건 아니고 말을 할 때 들어가는 잡음은 좀 제거가 잘 안 됩니다. 근데 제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들어, 안 들어가요. 다이나믹 마이크냐고요? 아니요, 저 콘덴서입니다. 화면 하나로 쓰시나요? 오인페 쓰세요? 뭐야, 갑자기 왜 방송 상담을. <laughs> 저 화면은 듀얼 모니터입니다. 오인페도 쓰고 있습니다. 네바 유노 듀얼. 나중에 방송 기회 되면 해보고 싶네요. 진짜요? 사실 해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너무 처음부터 과하게 시작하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비싼 장비 사가지고 했는데, 그러니까 그거예요. 막상 방송을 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그 방송의 느낌이 안 날 수 있어요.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.
처음 마이크 살 때는 한 삼에서 오만 원짜리 콘덴서, 콘덴서 형식이든 스탠드 형식이든 그거는 취향인 것 같고, 마이크는 확실히 헤드셋 마이크는 안 하는 게.
음, 맞. 동장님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나요? 방송 계기요. 저요? 저 유튜브 영상 만들라고 녹음할 겸 켰는데 유튜브 영상은 안 만들고 라이브만 하고 있습니다. 라이브 방송은 그 유튜브 영상 소스 녹화하려고 했던 거예요, 사실. 방송이 생각보다 피곤하더라고. 차라리 영상 녹화만 할 때가 좋았어.
어, 그 맞아요. 사람 말할 때 체력 소모 엄청 심해요.
피곤해. 다음에 뭘 말할지도 좀 스트레스긴 해.
네. <laughs> 말하는 걸로 진짜 살 쏙, 살 쪽쪽 빠질 수도 있음 진짜. 특히나 저희는 이, 이런 게임 하면서 주전부리를 잘 안 먹잖아. 그러니까 식사 타임을 안 갖잖아요.
아, 맞아요.
돈장처럼 그렇게 가볍게 먹는 거 아닌 이상.
저는 저 사실 밥 먹을, 아니, 밥 먹으면서 게임을 안 해가지고, 아니, 그러니까 방송할 때는 밥을 안 먹긴 해요.
이 단순히 우리는 게임만 하면 되지 하고 저스트 토크를 입단식 하는데 그거 목 관리 안 하면은 금방 목도 쉬고 체력도 그만큼 빨리고 힘들더라고.
근데 고기사조님은 햄방 계획 있나요?
옛날에 투우세 할 적에 손캠 하긴 했었어.
아, 진짜로?
그럼요.
최근에 계속 손캠 얘기가 계속 나오길래.
근데 그 손캠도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그때 제가 했던 캐릭터가 평타만 쓰는 캐릭터였단 말이지?
네. 음.
<laughs> 키보드 막 하나만 그냥 꾹 누르고 있는 그냥 그런 손캠이었어. 뭔가 캐릭터 조작이 아니라 그냥 평타만 누르고 있는 그런 캐릭터로.
아. <laughs> 멈춘, 멈춘 거 아닌가요, 그럼? <laughs> 채플린 말하는 거죠.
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 맞아요. 약간 지금 도사 손캠 하는 느낌이겠다. <laughs>
<laughs> 캠이 멈췄어요. <laughs> 아니요, 사냥 중입니다. 통캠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나?
그게 컨트롤 보고 하는, 보려고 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, 이게 단순히 그냥 게임만 보는 게 아니라 손이 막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도 이제 재밌, 그것도 하나의 저 재미로 보이고.
아, 그래 사실 아, 뭔가 화면 자체가 정적이니까 뭔가 시선을 끌을 만한 그게 필요한 거구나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캠, 그 얼굴은 안, 얼굴까지는 안 하니까 손이라도 이제 보여주는 거구나.
그렇지, 그렇지. 네. 아, 이 사람 사람으로 사람이구나. 매크로가 아니라 사람이구나.
저는 로봇입니다. 손캠부터 시작해서 얼공하는 거라고요? 아, 손캠이 빌드업이라고.
<gasps>
제가 캠을 까는 건 전업 선언입니다.
그럼, 그럼 이참에 여러분, 돈양이 캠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따뜻한 말 한마디와 열렬한 후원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지금은 취미 방송인데 전업이 쉬운 건 절대 아니라서 그렇게 가볍게
딱 이제 한 오, 오만 원 후원 누가 딱 쾌척해주면서 빰빠라빰빰빰 이, 이, 이걸로 캠 하나 사서 내일부터 캠방 보고.
오만 원으로 인생을 팔아? 하겠냐고. 공간 지각 능력이 훌륭하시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공간 지각 능력 쩔죠? <clears throat> 돌려 말하는 거 아니죠? 훌륭한, 어? 이쪽으로 가야 돼. 왼쪽으로. 어? 노비를 깔아. <laughs> 오케이. 노비를 깔아볼까요? 자, 노비를 어떤 식으로 깔지? 아니, 노비를 깔아. 오케이, 여기 아니야. 노, 노비 까는 중. 노, 노비를 깔고. 이쪽으로 아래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. 여기 어디야? 막다른 길인 거 체크했고요. <laughs> 예, 막다른 길 체크했고, 왼쪽 위는 상관없고요. 여기도 다 끝났고, 여기도 아니었고요. 아, 잠깐, 이거 그거구나. 예전에 이런 노란 비서 깔려있는 거 보고 노란 비서 깔려있는 데로 찾아갔었는데, 그래서 내가 못 찾았구나.
잠시 후.
오, 찾았다, 찾았다. 일이오구삼. 나 이게, 이게, 이게 원래는 팔월 구일 거 출구였는데 제가 이십사 분을 초과해가지고 <laughs> 아, 다음에는 좀 일찍 하던가 아니면은 포기하던가 둘 중에 하나만 할게요.